학꽁치. 잡았다. 또 아빠 이제 한 마리 남았어. 어, 얘 좀 작다. 아빠 얘 볼펜이 아닌데. 오케이, 마리.
왔어? 뭐야?
쌍대.
어, 여기 성게 다시구나.
유라.
어떡하니.
아이, 쌍대. 됐어, 베이비. 으쌰.
아, 성대적으로 여기 온 게 아닌데. 은하, 은하, 은하. 유리 상태 왜 저래?
아빠 돼지 때문에 그래.
아부가 왔어.
아이고, 먹자, 먹자, 먹고.
어, 여기 있다.
어, 내 거, 내 치킨 아니야. 야, 미쳤냐?
그냥 애들 먹으라고 해.
야! 야, 아빠 또 먹어야 돼. 너네 저기 다 먹었다고. 아빠는 배고파, 지금.
유리랑 먹어.
그러니까 좀 남으면 아빠 주라고.
아.
아빠 음식물 쓰레기 먹어야 돼?
또.
공략, 공략, 공략.
이제 갈매기들이 말한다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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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아니야, 람스 아버지 그 타파.
갈게.
이거 좀 씻어야 돼.
이거 까마귀야.
걱정 마, 갈게.
할 수 있어요.
이게 속조리하고 겉조리하고 달라. 그러니까 위에
아, 속에서는 어디로 가는데?
그러니까 아니, 그러니까 아빠가 밑밥을 던져줬을 때 이렇게 해서
아, 그 속 안에 있는 물살하고 밖에 있는 물살하고 다른 거야?
근데 찌는 이상한.
달라.
음, 신기하네. 응, 아빠한테 배울만 하겠어. 음. 아빠,
뭐야? 뭐야? 찍어, 찍어, 찍어.
그냥 이거 사진.
이거 안 지켜지는데?
다시 올려.
어디냐? 어, 그러면 여기 백조기 있다는 거네.
오, 크다.
누나! 누나!
아빠 완전 커.
이거!
어, 보이지?
학꽁치! 나고. 잡았다! 또, 아빠? 이제 한 마리 남았어. 아닌가? 두 마리 남았지. 어, 얘 좀 작다. 아빠, 얘 불생이 아닌데? 잡았다, 내가. 차례, 차례, 차례.
아니, 채. 그러니까 이렇게 보고 고기가 입에 물었다 싶을 때 뱉기 전에 탁 채버려. 야, 수중 어디 갔어?
아빠, 잠깐. 학꽁치가 내가 미끼를 뭐, 조금만 먹고 튀었어.
안 오면 밑밥 뿌리고 고기가 그냥 보이잖아, 그지? 너 미끼를 무는 장면도 그냥 보여.
난 잘 안 보이는데.
근데 대충 물었을 때는 채지 말고 확실히 입에 넣었다 싶을 때 확 채버려.
응. 응.
세게 채지 말고.
어, 잡았다! 오케이, 학꽁치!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그렇지.
오, 예.
그렇지. 야, 크다. 어, 괜찮다. 예. 어우.
오케이! 자! 자, 재수 들어가겠습니다. 시작!
미끼 어디인지 보이지? 어, 야, 야, 야. 그렇게 채면 안 돼. 옆으로 채, 옆으로.
우와.
어, 자, 한번 다시. 저 끼워가지고 해. 어이구. 야, 형광등이다, 그건. 이야.
아간벌레 수집.
해서요.
아가벌레 수집.
다 크면 고등어보다 훨씬 커. 방어만 해. 오, 예. 이제 우리가 그 메달 다섯 개를 가지고, 어, 대결을 벌였는데, 그날 감성돔 못 잡았어. 원래 감성돔 잡으러 갔는데.
받았잖아.
어? <laughs> 그 선장님이 그냥, 어, 누가 주고 가신 그 감성돔을
우리한테 다 줬지.
어, 다 주셨지. 그날 감성돔 잡은 사람만 메달을 주기로 했기 때문에.
그러면 그거 나눠주신 분들한테 메달 주자.
<laughs> 근데 이 대 이 동점이에요. 자, 어떻게 하면 좋을까?
가위바위보? 아니, 파이트!
근데 이제 그 유리가 원하는 건 선외기를 타고 어, 괴산 호수에서 배스 낚시를 해보고 싶은 게 이제 유리가 원하는 거고, 서은이가 원하는 건 서은이는 이제 정말 너무너무 방어회를 먹고 싶어 하니까 방어 낚시를 해보고 싶은 거잖아. 어떻게 하면 좋겠어?
방어 갈까? 방어는 겨울에 더 맛있고 겨울에 잘 나오고 하니까.
아, 그런가. 응.
잠깐만.
음, 그래, 방어 낚시 가자.
오케이, 파리.
자, 어, 우리 유리가 누나한테 양보를 해준 거야.
쎄쎄쎄. 아, 아 이거잖아. 막, 아, 하는 거야.